대리님, 이런 분들은 설도 절대 시키면 안 돼.
네. 어떤 분들이요?
설도 키우면서 자연적인 생육 과정 중에 생긴 현상들을 가지고 전부 반품해주세요. 이런 분들 절대 시키면 안 돼. 이 맛있는 복숭아 먹을 자격이 없어.
이거 흠집 난 거 아니에요?
이중 봉투를 씌우기 때문에 빗물 자국, 나뭇잎 자국 그런 현상들 때문에 이렇게 생기는데 맛에 전혀 문제 없어. 그리고 간혹 이렇게 붉은 색깔 띠는 과육들도 있을 텐데 그거는 sunburn, 터진 틈 사이에 햇살이 들어가서 붉게 물든 거야.
아.
또 여기 막 나무 가지 눌린 자국, 흙먼지 이런 거 때문에 뒤에 더럽다 해가지고 반품해달라 하시는 분 절대 시키지 마세요.
시키지 마세요!
<laughs>
제가 먹을게요.
자, 아까 한번 보여줄게.
진짜 문제 없는지 한번 봐주세요. 이야! 안쪽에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잘라볼게. 이거 전혀 문제 없다니까.
깨끗한데요?
문제 있는 과수 아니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 과일이야.
시키지 마세요!
대표님. <laughs> 대표님, 일반 여름 복숭아가 100일이면 수확이 되죠.
<laughs> 저만 시킬게요.
근데 이건 300일. 맞죠, 대표님? 250일 정도다. 올해 잘하는 농원이 컨택했습니다. 제가 정말 맛있는 설도 보내드릴 테니까 믿고 한번 주문 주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이렇게 멋있게 이쁘게 보내드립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겨울복숭아 10% 할인 들어가고 있는데 할인 곧 끝나니까 지금 바로 들어와야 돼. 언제 끝날지 모른디.